감사합니다. 환승입니다.
저기 멀리 케이블카가 보이네요. 왼쪽에 금강공원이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산타지입니다. 금정산 챌린지를 다녀왔는데요. 저는 육 코스를 시작해서 하루에 세 개 코스를 다녀왔습니다. 물론 인증은 하나밖에 안 되더라고요. 첫 번째는 육 코스 쇠미산을 다녀왔고 금강공원에서 출발했습니다. 여기서 인증사진 찍으시고요. 만덕고개에서 사진 찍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쇠미산 정상에서 사진 찍으시면 인증이 완료되고요. 금강공원에서 케이블카 상부까지는 조금 가파른 편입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남문이나 만덕고개까지는 이렇게 어렵지 않게 살짝 오르막이거나 살짝 내리막이거나 그렇습니다. 전망대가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이 전망대까지 계단이 있는데 상당히 좀 가파른 <laughs> 편이고 짧지만 이후에 구미의 숲을 지나서 대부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편백숲도 많고 흙길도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만남의 광장 가는 길에 그 이정표가 잘 나 있지 않는데 위에 보면은 이정표가 이렇게 높게 서 있는 게 있거든요. 거기에 보면은 베틀굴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쪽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됩니다. 높이는 한 사백 미터 밖에 안 되는 산이긴 한데 여기도 지속적으로 계속 오르막이라서 조금 힘든 편입니다. 아, 이 코스에는 순결바위나 혹은 기도하는 굴, 베틀굴 요런 거에 볼거리가 몇 군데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금강공원에서 시작합니다.
금정산 챌린지 사이트에서 쇠미산을 눌렀습니다. 그리고 현위치 인증하고 인증사진 찍기를 했습니다. 얼굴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얼굴과 이제 금강공원 입구를 같이 해서 찍으시고요. 이렇게 찍고 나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 다음에 이후에 등록을 누르셔야 됩니다. 등록을 누르면 진행되었습니다 라고 나오고 인증 등록이 이제 오케이 됐습니다.
아, 이제 인증을 시작해서 인증을 하고 이제 출발합니다.
케이블카 탑승장 하부로 가시면 됩니다.
이 케이블카 매표소 앞쪽인데 케이블카 타고 가셔도 되겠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산타지입니다. 오늘은 금정산 챌린지 사 코스 금강공원에서 쇠미산까지 가는 길이고요. 십이월 달에 단풍이 피니까 아, 그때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금강공원 케이블카 매표소 쪽으로 지나오셔가지고
금강연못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어떻게 아, 안 꺼졌었네.
금강연못에 여기에 도착했고요. 여기서 계속 올라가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아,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오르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남문까지는 아니지만 케이블카 아, 상부 지점까지는 한 일 킬로미터 넘게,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그 정도 아마 계속 오르막일 겁니다. 야, 예전에 십이월 달에 한번 하산해서 온 적이 있는데 그 단풍이 상당히 이쁩니다. 하... 아, 급경사 오르막길을 이제 올라왔는데요. 한, 한 절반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갈림길이 생기는데, 예, 왼쪽에 저기 돌 보이시죠? 저쪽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요, 요쪽으로 가셔도 되긴 하는데, 아, 여기가 조금 더 등로가 넓고, 아, 안정적으로 보이네요. 아, 조금 더 올라오면 오른편에 저래 돌탑이 있는데, 이쪽 말고 왼쪽이 조금 더, 아, 등로가 넓고 정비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아, 여기 요런 길이 있는데요. 요 성벽같이 돼 있는데 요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쪽이 조금 더 길이 완만하고, 아, 더 좋아 보이네요. 저기 계단도 있고, 아, 여기 약수터도 있네. 여기 약수터가 있고 여기 계단이 있길래 올라가 봤더니 여기는 그냥 평지 길이 더 이상 없습니다. 이쪽으로 다시 아까 여기 왔던, 여기가 왔던 길이고요. 아까 원래 등로로 이제 복귀하는 길로 <laughs> 가겠습니다. 케이블카 상부 쪽으로 올라갈수록 점점 경사도가 급해집니다. 여기 올라오니까 이게 아마 등산로 같고, 여기는 잠깐 뭐 기도하는 곳이 아닌가 싶은데요. 한번 올라가 볼까요? 와, 나름. 오, 이 안에 굴 같은 게 있네? 어, 그때 못 봤었는데. 아, 오, 안에 제법 깊은데? 안에, 아, 또 이런 기도하는 공간이 있었네. 잘 안 보이시겠지만 아무튼 기도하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돌아나가야지. 좁네.
몰랐었네. 올라오다 보면 이제 케이블카 저런 기둥이 보입니다. 아, 방금 전에 저 케이블카 기둥 쪽으로 올라왔고, 올라오면 여기 살짝 viewpoint가 있는데요. 마치 황매산의 순결바위 같은 그런 느낌을 주네요. 갈라져 가지고 아, 사직 야구장도 보이고, 아, 사직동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됩니다. 이렇게 돌을 돌아서 여기서, 여기서 약간 사거리네요. 아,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이제. 오. 아, 여기도 조망이 좀 트이네요. 오. 아.
이곳 조망터까지가 가장 힘들었고 이후에는 평지길입니다.
케이블카 쪽으로 이제 가시면 됩니다. 다 왔네. 이제 저기 앞에 케이블카가 보입니다.
케이블카 상부 쪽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갈림길에서 남문 방향으로 가시면 되는데 저는 전망대 둘렀다 가겠습니다.
전망대 잠깐 둘렀다 가겠습니다. 와, 날씨가 조금 흐려서 그렇지 해운대까지 보이겠네요. 이제 전망대에서 내려와 가지고 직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남문 방향 쪽으로 가시게 됩니다. 아, 여기 가실 때 머리 조심하시고요. <laughs>
이정표를 보시고 남문 방향으로 가시면 되고요. 남문에서 하산하는 게 맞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케이블카 방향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카 방향으로 가셔도 만덕고개로 내려가집니다.
이렇게 만나게 되죠. 아, 아까 전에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케이블카, 아, 이쪽으로 가면 이제 철항로라고 여기로 이제 가시면 됩니다.
철항로는 만덕고개까지 능선을 타고 내려가는 길이고요. 이 철항로 오른쪽 방향에는 남문에서 내려가는 주 등산로가 있습니다.
아, 방금 전에 여기가 제가 내려왔던 계단길이고요. 아, 원래는 이쪽에서 내려와야 되네요. 남문 쪽에서. 아, 여기서 이제 직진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아, 여기 길은 진짜 좋은 것 같아. 예, 바닥에 흙도 좋고, 아, 여기 숲도 되게 좋습니다. 요 구간이 좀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바로 가셔도 되는데, 아, 그 쇼츠에, 안내 쇼츠에 보니까 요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 아, 인증사진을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다시 올라가야 돼. 오. 방금 전에 이제 터널 쪽에서 안 찍고 위쪽에서 찍으셔도 무방하지 싶습니다. 이제 원래대로 여기서 만나죠. 계단길이 싫으신 분은 오른쪽에 우회로가 있으니까 여기로 가셔도 되고요. 아, 예. 또 전망대에 왔네요. 아이고, 해가 제법 많이 떴네. 날씨가 좋았다.
전망대 뒤편은 만덕이고요. 정면은 동래구 사직동이 보입니다. 쇠미산 방향으로 걸어가실 때 왼쪽은 동래구, 오른쪽은 북구죠. 여기서부터 쇠미산 방향 구민의 숲까지는 거의 평지길입니다.
국민의 숲 방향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 화장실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잘 가셔야 됩니다. 여기에 아, 이정표가 이렇게 위에 있는 게 있는데 요 베틀굴 방향으로 가시면 되겠네요. 뭐 베틀굴이라고 특별한 건 없는데 밑에 굴 같은 게 하나 있으니까 한번 구경했다가 가시죠.
구민의 숲에서 쇠미산 정상까지는 거의 지속적으로 오르막이 많습니다.
돌탑이 있네요. 여기 없었던 것 같은데. 아, 덕석바위. 여기가 덕석바위랍니다. 여기 아마 밑에, 요 밑에 있었던 것 같아. 길을 따라가시면 베틀굴이라고 조그맣게 있습니다. 막 그렇게 크게 구경할 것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이, 이왕 챌린지 하시는 김에 오셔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베틀굴. 네, 요렇게 돼 있습니다. 어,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냥 안에 굴이다. 굴이다. 어, 안에 제법 조금 살짝 더 깊은데 조금 어두워서 뭐 요렇다. 네, 그리고 이제 가실 때는 여기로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다시 여기 덕석바위 위쪽으로 올라가지거든요. 길이 약간 조금 별로라서 그래도 한 번쯤 와볼만 하죠. 덕석바위를 지나서 이제 아, 쇠미산 정상으로 가는 길이고요. 네, 저기 위쪽이 쇠미산 금정봉입니다. 도착했네요. 쇠미산 삼백구십구 미터, 거의 사백 미터네.
여기선 엘티이가 안 터져서 그런지 인증이 바로 안 되더라고요. 따로 사진을 찍어서 하산 후 인증을 완료했습니다.
따로 찍어놔야 되겠다. 아, 내려가겠습니다. 이제 점심을 먹고 다시 이제 애진봉으로 가야죠.
어린이 대공원 쪽으로 하산해서 삼환아파트 쪽으로 내려갔습니다. 상당히 길이 좀 가파른 편이니까 천천히 조심해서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이야, 여기 제법 여기는 거칠게 올라오는 곳이네요. 예전에도 한, 한두 번 일로 내려간 것 같은데 올라올 때 되게 힘듭니다, 여기. 아, 여기가
여기서 삼환아파트 쪽으로 하산합니다.
사만아파트 쪽으로 이제 나왔습니다. 내려가서 아, 빵 한 쪼가리 먹고 다시 애진봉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쇠미산 정상에서 따로 찍은 사진으로 하산 완료 이후에도 인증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